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시편 119편 105절 한 절의 말씀, 한 절이니까요. 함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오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어디서나 사람을 잘 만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잘 만나면 복된 인생이 된다. 또 반대로 사람을 잘못 만나면 문제가 생기고 불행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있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생각해 볼까요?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을 만나기를 바라고요. 또 청년이 되었으면 또 좋은 이성 친구를 만나기를 바라지요. 결혼의 때가 되면 좋은 배우자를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직장에 가서는 좋은 직장 상사를 만나기를 바라지요. 우리는 이런 것처럼 좋은 사람, 좋은 만남이 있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우리는 그렇게 원하지요. 그래서 우리의 지난날의 삶 가운데 지난날의 삶을 되돌아보면 가장 크게 힘들었던 것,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은 어떤 사건, 어떤 문제와 위기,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들과의 만남, 그 만남이 잘못될 경우, 그리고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 거짓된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만남으로 인해 상처받는 것이 우리의 삶에 또 나쁜 기억으로 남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옆에 계신 분을 잠깐 보실까요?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와 만난 걸 참 다행으로 생각하십시오. 한번 옆에 계신 분에게 말씀해 보세요.
집사님과 만난 거 참 다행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과 만난 게 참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좋은 만남이 있기를 바라지요. 그래서 그것들을 가리켜 우리는 만남의 복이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주님, 내가 만남의 복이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기도 합니다. 내 남편과 내 아내와 내 자녀들이 만남의 복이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누군가와 항상 평생 만나며 살아가야 할 텐데 나쁜 사람들, 악한 사람들과 만나기보다 좋은 사람들과 만나는 것은 얼마나 큰 복이 됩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만남 중, 우리의 모든 복된 만남 중 하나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삶에 가장 큰 복된 만남이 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귀한 삶이 되시기를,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축복해 보실까요? 하나님과 만남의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만남의 복이 축복합니다.
네.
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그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는가? 첫 번째, 예배를 통하여 만난다 하는 것들을 살펴보았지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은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에 그곳에서, 즉 예배의 장소, 예배의 시간, 예배의 마음에 하나님은 만나겠다라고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하여 아무 생각 없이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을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무 뜻도 없는 사람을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들을 살펴보았지요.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조금 전 우리 교회 소식에 나누었던 것처럼 준영이, 민영이가 지난 주 중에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겨울 수련회를 다녀왔지요. 제가 민영이, 준영이와 함께 수련회 장소에서 다시 이곳으로 시흥으로 오면서 제가 민영이한테만 물어봤어요. 민영아, 수련회 때 어떤 기도했니? 제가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민영이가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유혹에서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 수련회 주제가 유혹이었거든요. Temptation, 유혹이었습니다. 그 유혹에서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민영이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이 저의 마음 가운데 참 많이 인상이 깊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요, 유혹이 유혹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에게 닥쳐오는 많은 일들, 나를 향해서 오는 많은 일들 속에 모든 것이 유혹이고 모든 것이 유혹이 아니다, 이것이 아니라 그것들 가운데 어떤 것이 유혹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해달라 하는 것이 그렇게 기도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유혹이 많은 시대이지 않습니까? 오늘날은 유혹이 많은 시대입니다. 그것이 그냥 교회를 나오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지 않은 이들, 넌 크리스천들에게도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자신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유혹들이 많이 있지만 또 그에 더해서 그리스도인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역시 유혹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유혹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유혹이란 무엇인가요? 나를 향해서 어떻게 성적인, 그 다음에 욕심, 욕망적인 어떤 다른 것이 어떤 그런 것들, 그런 시도 자체가 유혹입니까? 맞습니다. 그런 시도도 유혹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도가 의미하고 있는 그 유혹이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는 것은 그 유혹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지 못하게 하고 벗어나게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갈 때 그 뜻을 벗어나 살게 하는 것, 그것이 유혹입니다. 바로 그것인 것이죠. 우리가 가야 할 길에서 벗어나게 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 그것이 유혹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그래서 우리의 영혼도 기뻐하면서 살도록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그 뜻을 외면하고 그 뜻을 벗어나 살게 하는 것, 그것이 유혹이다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면, 쉽게 얘기하면 우리로 하여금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 우리로 하여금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게 하는 것, 우리로 하여금 가지 말아야 할 길로 우리를 이끄는 것, 그것이 유혹이다 하는 것이죠. 앞에 또랑이 있고 구멍이 있는데 그곳에 걸어가면 분명히 빠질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향해 손짓하고 그것을 향해서 따라오라고 우리를 혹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유혹이라는 것이죠. 그 길로 가면은 무너집니다. 그 길로 가면 넘어집니다. 그 길로 가면 쓰러집니다. 유혹이란 그런 것이죠.
그렇기에 가지 말아야 할 길로 가는 것이 유혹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유혹에서 이겨내는 것, 유혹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은 가야 할 길로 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가야 할 길로 간 것. 그렇기에 여러분, 분별이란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것을 아는 것이고, 가야 할 길로 가고 가지 말아야 할 길로 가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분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유혹에서 이겨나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잘라볼까요? 오늘 말씀을 잘라볼까요? 주의 말씀은 을 삭제하고 본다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야 할 길을 비추어 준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을 비추어 주어서 내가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알게 해주신다는 것이에요. 이 길로 가면 이 길에 구렁텅이가 있고 이 길에 구멍이 있고 이 길에 낭떠러지가 있어서 이 길로 가면 죽고 사망의 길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지요. 이 길로 가면 풍성하고 또 우리의 영혼이 살고 우리의 영혼이 채워지는 그 길로 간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요? 주님의 말씀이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 나의 갈 바를 보여주고 그 말씀, 내 어두운 길에 한 줄기 빛을 비춥니다. 주님의 말씀은 나의 갈 바를 보여주고 내 어두운 길에 한 줄기 빛을 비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그렇다는 것이, 말씀이 나로 하여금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알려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유혹이 많은 이 시대를 살아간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평범한 넌 크리스천이 내게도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유혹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혹 앞에 주님의 말씀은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알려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경험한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삶의 현장에서 말씀이 내 삶의 가운데 들어와 내가 걸어가야 할 길과 걸어가지 말아야 할 길을 보여주고 알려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통하여 아, 이 길로 가야 되는구나, 가지 말아야 되는 거라는 것을 깨닫고 알게 되고 경험하고 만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을 만납니다. 어떤 주님이요? 우리가 가야 할 길과 가지 말아야 할 길을 알려주시는 주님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가야 할 길을 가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거부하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을 피하고 가지 말아야 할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그 마음, 그 능력을 갖게 해주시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제가 고등학교 때 신학교로 가기로 결정한 이후에 많은 도움을 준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제가 고등학교 때 그 교회의 교육전도사님이었어요. 시간이 흘러서 이분이 어렵게 연락이 닿았는데 이분이 영국의 랑카스터 지역의 한 한인교회를 담임하고 그곳에서 사역을 하신다는 이야기를 알게 되었지요. 가끔씩 메일을 주고 받았습니다. 지금처럼 카톡이 없었던 때라 메일을 주고 받았지요. 그리고 제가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이 목사님에게 메일로 이렇게 적어 보냈어요. 그때 이 목사님이 저에게 메일 회신을 주셨는데 그 회신의 내용 중 하나는 많은 몇 가지의 내용이 있었지만 그 내용 중 하나는 이것이었습니다. 설교를 하기 위해 성경을 보지 마라 하는 것이었어요. 설교를 하기 위해 성경을 보지 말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을 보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설교를 위하여 성경을 보지 말라는. 그러니까 설교를 위해 성경책을 피기보다 평소 너의 삶에서 성경책을 피고 말씀을 가까이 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가끔씩 이 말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이 말씀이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설교를 하기 위해 성경을 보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힘들 때만 성경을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고난이 올 때만 성경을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삶이 어려울 때 그때만 성경을 보지 마십시오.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에 그 순간만 성경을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성경을 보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지요? 평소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개인적으로 만나거나 또 예배 후에 식사를 하거나 할 때 제가 가끔씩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성경 읽으세요? 또 묵상하세요? 이렇게 제가 여쭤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어색한 미소를 짓지요. 그러면은 내가 이 속으로 내가 이 질문을 괜히 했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는 것은, 이렇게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여러분이 가끔씩 성경을 읽거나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성경을 읽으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평소에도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평소에도 성경을 읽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말씀을 읽어서 내 평생 내가 30살이 됐으니 내가 30독 했습니다 라고 어느 곳에 자랑하고 싶어서 자랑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것이 아니지요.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면 그 말씀이 내 삶을 만나고 내 삶을 이끌어 주시고 내 삶의 빛과 내 삶의 등이 되는 그 말씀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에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인도해 주시는구나. 아, 이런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이런 때는 이런 것을 거절해야 되는구나. 아, 이때는 이런 것을 선택해야 되는구나. 그것을 만나고 경험하는 것, 그것이 말씀 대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인 것이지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속상할 때 있으시죠? 민영아, 엄마 때문에 속상할 때 있지? <laughs> 그렇다고. <laughs> 여러분, 우리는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속상할 때가 있지요. 그런데 그때 성경을 피십시오. 화날 때 있습니다. 분노스러울 때 있지요. 성경을 피십시오. 힘들 때 있습니다. 성경을 피십시오. 상처받았다고 느낄 때 있습니다. 성경을 피십시오. 아무 삶에 힘이 없어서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향하여 살아야 하는지 그 동기를, 힘이 없고 동기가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그런 때가 있지요. 그때 성경을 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한 가지 더. 그럴 때에 성경을 피시고 그 때를 통하여 우리의 일상에서도 성경을 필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성경을 피면 성경의 말씀이 내 눈에 툭툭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피면 그 성경이 내 마음 가운데 툭툭 박힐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에요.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 한 해의 삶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가깝게 하시고 말씀을 피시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귀하고 놀라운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가깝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분주한 일상, 유튜브, TV, 사람들과의 만남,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카톡, 그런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인스타, SNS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열지 못하게 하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껏 몇십 번은 아니더라도 몇 번씩 읽어봤는데 그냥 그것이 내 마음 가운데 어떠한 감흥도 주지 않아요 하는 것들도 말씀을 다시금 열게 하고 다시금 읽게 하는데 장애가 될 때도 되기도 합니다. 말씀을 읽다가 족보 같은 이야기 나오면 왜 족보를 읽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면서 말씀을 덮고 더 이상 말씀을 안 열게 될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저는 한 번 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 모든 장애물들 가운데 장애물들을 헤치고 헤치고 헤쳐서 그 이겨나가 말씀을 피고 또 과거에 말씀을 읽었어도 말씀에서 어떠한 감흥도 어떠한 감정도 어떠한 느낌도 받지 못했어 라고 했던 지난날의 그 기억들도 내려놓고 올 한 해 말씀을 가깝게 하고 말씀을 피고 말씀을 대면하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그 말씀 되신 주님, 말씀 되신 하나님, 그분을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과의 만남은 신비하고 하나님과의 만남은 어떤 초월적인 경험을 통해서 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만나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깝게 하고 또 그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는 그 은혜가 한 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깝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위로하고 나에게 힘 주고 나에게 능력을 주고 나에게 지혜를 주고 나에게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을 힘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그 일들을 통하여 이 말씀을 통하여 말씀 대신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의 모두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하기 위하여 주님, 우리가 말씀을 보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듣는 것도 소중하지만 말씀을 듣는 것과 더불어 내가 말씀을 대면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렇게 말씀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한 해의 삶 가운데, 우리의 한 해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끄시고 도와주시고 힘주시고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모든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